자, 이제 한동훈 대표와 이재명 대표가 이제 드디어 일요일 날 만납니다. 11년 만에 여야 대표 회담이라고 합니다. 11년. 자, 그런데 뭐 이제 생중계도 아니다 논란이 있었고, 근데 아직도 실무회담에서 이제 의제가 완전히 확정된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이제 의료 대란, 의대 증원 문제와 관련해서는 또 국민의힘에서는 또 의제로 다루기 부적절하다 또 이런 입장을 이야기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25만 원 민생회복지원금 여러 가지가 올라올 텐데 의정 갈등 상황에서 대통령한테 패싱 당해버렸는데 한동훈 대표가 예를 들어 제3자 특검 같은 거는 또 어떻게 될지. 이게 한동훈 대표는 오히려 더 수렁으로 빠지는 거 아니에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 왜 만나는지 이제 모르겠다는 얘기죠.
예. 예.
만나서 뭔가를 실적을 내기 위해서 논의를 해야 되는 거잖아요. 한동훈 대표 만나서 무슨 성과를 낼 수 있는지가 일단 잘 모르겠어요. 한동훈 대표랑 만약에 그러면은 채상병 특검법에 대해서 만약에 합의가 됐어요. 그럼 그거 되나요? 국민의힘에서 그 발의가 되고 대통령이 거부권 행사 안 하고 진도가 좀 나가게 되나요? 누가 봐도 그렇지 않잖아요. 첫 번째가 그런 것이고, 두 번째는 지금 한국 정치인들은 좀 카메라를 꺼놓고 좀 인내하면서 대화하는 연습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다행히 모두 발언까지만 부분 생중계인데, 한동훈 대표가 계속 생중계 얘기를 하는 게 뭐냐면 카메라가 켜져 있는 즉시 대화 상대는 상대방이 아닙니다. 메시지가 어디로 가냐면 자기 팬덤한테 가게 돼요. 이 야당 대표를 설득하기 위해 혹은 본인이 설득 당해주기 위해 대화를 하고 협상을 하고 그렇게 되는 게 아니라, 내가 이런 발언을 했을 때 내 지지층이 어떻게 반응할까, 혹은 내가 여기까지 나가면 내가 지지율이 떨어지지 않을까, 이거 신경 쓰면서 말하게 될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그거는 한동훈 대표뿐만이 아니라 이재명 대표도 마찬가지일 거라서 오히려 그런 대화는 하면 할수록 더 극단적으로 갈리기만 할 거라, 이게 제가 봤을 때는 거의 별로 실효성이 없는 쇼처럼 <laughs> 되고 있는 것 같아가지고 좀 유감스럽습니다.
근데 이재명 대표가 왜 한동훈 위원장을 만나서 실익이 없더라고 잘 모르겠다고 하시는데 저는 실익이 분명히 보입니다. 그게 실익이 뭐냐면 결국 대통령을 만나기 위한 징검다리인 거죠. 대통령께서 이번에 국정브리핑에서도 그런 영수회담에 관련해 가지고 좀 적극적이지 않은 소극적인 모습을 보였고, 그러니까 여야 당대표부터 먼저 뭐 만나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이제 시그널이 직간접적으로 있는 상태에서는 대통령을 만날 명분을 찾기 위해서는 결국 한동훈 대표를 만나야 돼요. 그게 소득이 있든 소득이 없든 만나서 여당 대표는 만났는데 별 실속이 없더라. 그래서 내가 대통령 만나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모양새라도 만들어야 될 필요가 있거든요. 그래서 당연히 만나는 거고, 사실 한동훈 대표한테 뭘 이렇게 성과를 얻고 한동훈 대표가 힘이 있고 그런 차원으로 만나는 건 아니에요. 근데 제가 이 9월 1일에 성사가 됐다라고 하는데 어쨌든 추석이 있습니다. 추석이 있기 때문에 추석에 밥상에 뭘 올려야 되는 상황이라면 이 여야 당대표의 회담도 계속 미룰 수는 없어요. 어떤 식으로든지 다음 의제로 넘어가야 되니까. 그런데 저는 뭐 그 인터넷 밈에 자강두천이라고 그런 말이 있는데 자존심 강한 두 천재가 싸운다고. 근데 자강두풀이라고 저는 이 회담을 지칭하고 싶어요. 자존심 강한 두 예측불허 언론 플레이가 만났는데 그 플레이어들이 만나가지고 그때나 아니면 이 회담이 끝나고 나서 어떤 식으로 언론 플레이를 해가지고 자기한테 유리하게 이런 상황을 끌고 갈 거냐. 그것도 다시 그 지켜봐야 될 어떤 회담과 회담 이후의 언론 플레이 2라운드도 같이 이렇게 봐야 될 부분이라고 보여집니다.
저는 원 전 단장과 하헌기 전 부대변의 생각과 반대입니다. 저는 일일 날 뭔가 일이 벌어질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왜냐하면 과감한 내용으로. 왜냐하면 이렇게 주거나 한식에 주거나 청명에 주거나 똑같은 거 아니겠습니까? <laughs> 그러면은 이번 토요일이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 일요일 전인 거죠.
예, 예.
한동훈 대표는 잠 못 드는 토요일이 될 것이고, 왜? 결단을 내려야 되니까. 이재명 대표는 절대 이번엔 결렬되면 안 되잖아요. 이재명 대표는 코로나 치료제를 추가 복용하는 그런 토요일이 될 텐데, 저는 이게 맹탕회담이라는 비판을 받으면 두 사람 다 끝장이에요. 두 사람 다. 왜냐하면 지금 뭐 신삼김 이야기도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 그렇다면 저는 적어도 이렇게 접근이 가능할 것 같아요.
예.
이재명 대표는 채상병 특검과 관련해서 뭔가를 가져가는 회담, 그다음에 한동훈 대표는 금투세를 가져가는 회담. 그러면 윤석열 대통령이 그렇게 각을 세울 이유는 없거든요. 두 사람이 다 가져가는 것은 저는 의정 갈등을 해소하는 한 걸음 더 나아가는 진전이 될 가능성이 높다. 왜 그러냐? 이제는요, 한동훈 대표도 어떤 판단을 낼 수 있냐면, 그래, 20년도 대통령과의 관계도 중요했지만 어차피 내가 정치에 뛰어든 이상 정치는 각자 도생이거든요. 그래서 나는 내 인생 간다. 무너지면 무너지는 거고, 그 판단을 저는 내릴 수밖에 없는 시점이 시시각각 한동훈 대표도 다가오고 이재명 대표도 막 김부겸 전 총리의 이런 부각이 되는 것에 대해서 한 풀을 제대로 꺾어놓기 위해서는 뭔가 일일 날 일을 내야 되거든요. 저는 일일 날 엄청난 뉴스가 쏟아질 것 같아요.
동의하세요?
엄청난 뉴스가 쏟아지려면 한동훈 대표가 결단을 미리 내려야 됩니다. 이거는.
미리.
내리지 않으면 절대로 답이 안 나온다. 그러니까 의료대란 주요 의제 민주당 쪽에 삽작을 했더니 뭐 국민의힘이 뭐 부적절하다고 이렇게 반응을 보였다. 이럴 일이 아니죠. 만약에 이 회담 계기로 해가지고 그 한동훈 대표가 정말 뜰 생각이라면 이때 확실하게 오히려 의료대란 이슈를 가지고 해서 대통령하고 각을 확 벌여 버려야 되는 거죠. 그리고 네, 그러니까요.
근데 의제에서 좀 빼려고 하잖아요.
그런데다가 의료대란뿐만 아니고 채상병 특검법, 25만 원 민생지원 회복 지원금 그동안 논의된 의제들 중에서 한동훈표 의제가 없어요. 제가 한동훈 대표의 참모라면 억지로라도 만들어서라도 뭘 하나 집어넣었을 겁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25만 원 민생회복지원금은 이건 이재명 대표 브랜드 상품이잖아요. 그런 거 뭐라도 하나 만들어서 넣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그거라도 타결을 딱 해버리면 아 그래도 두 사람이 차기 대권 주자 두 사람이 뭔가 이렇게 국민들 앞에 이런 게 있다. 이런 게 되는데 그런 것도 없어요. 그래서 제가 보건대는 지금 흐름을 보면 한동훈 대표가 아주 호기롭게 받아놓고 지금 굉장히 망설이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만지작 만지작 하면서 이게 물건이 될까 말까 이거 어떻게 해야지. 그러니까 지금 그러다 보니까 이 대략 결론도 좀 정해져 있는 거 아닌가 싶어요. 이재명 대표가 압도하는 회담이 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쨌든 지금 댓글에는 그래도 만남 자체가 의미가 있다. 안 만나는 것보다는 낫다. 이런 의견도 주셨고요. 영수회담으로 가는 과정이다. 이런 의견도 주셨습니다. 그리고 여야 대표가 빨리 의료 문제 해결해야 한다. 국민 생명 위협받고 있다. 또 의료 대란이 핵심 의제가 될 것 같다. 이 대표는 이 대표대로 국민 생명 직결된 현안이라 반드시 필요하고 또 한 대표는 한 대표대로 용산과 각 세우려면 반드시 필요하고 그런 의견을 주셨고요. 의대 증원 문제만이라도 두 정당이 하나로 합의한 결론 지으세요. 제발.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그래서 정말 한동훈과 이재명이 이 의대 증원 문제와 관련해 한 배를 타고 용산을 향해서 진격할 수 있을까요?
그게 지금 보면은 어쨌든 입장은 비슷하잖아요. <laughs> 한동훈 대표가 뭔가 뭐 대안이라고 해서 26년도에는 일단 뭐 유예하고 이 얘기를 하니까 민주당에서도 하나의 대안이 될 수 있을 것 같다고 긍정적으로 얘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그런 정도의 어떤 그 소강 상태를 만드는 거에 대해선 얼마든지 합의가 이루어질 수 있을 것 같은데, 제가 이게 되게 황당한 게 아까 일부에서 얘기했지만은 대통령이 어제 뭐 4대 개혁하겠다고 얘기를 국정브리핑을 뭐 기자회견까지 한 2시간을 했는데 그거 하려면은 다 입법사항이잖아요. 그러면 대통령도 이재명 대표든 야당 누군가 만나가지고 협조를 받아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한동훈 대표는 여당이니까 대통령이 정부의 4대 개혁을 받아서 내가 야당 대표랑 합의를 해서 이거 대통령이 하고 싶은 개혁안 입법부에서 이게 되도록 할 테니 대통령도 이런 부분은 양보하시오. 이런 게 정치인 건데 그런 게 하나도 없어요. 실무회담 하는데 뭐 한동훈 대표는 한동훈 대표 따로 얘기하고 이재명 대표는 이재명 대표대로 뭐 야당이니까 견제를 하는 거고, 정부에서는 영수회담을 할 필요 없지만 우리는 4대 개혁을 성공시키겠습니다 이러고, 그러니까 아무것도 진도가 안 나간다는 거죠. 그러니까 한동훈 대표도 지금 이재명 대표와 만나서 뭘 소통하고 이것도 되게 중요하지만 본인이 진짜 소통을 해야 되는 정부나 대통령이랑 만찬이 막 깨지고 있는 상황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교통정리를 좀 하면서 가야 공허한 회담이 안 될 것 같다 이렇게 평가를 드립니다.